오늘이 며칠이죠? 11월 2일. 벌써 한 해가 거의 갔습니다. 올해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자, 올 초에, 그러니까 한 4월경에 우리가 이제 약초밭에다가 생지황도 심고, 그 다음에 지금 앞에 보이는 건 지금 꽃이 피어 있는데 보라색 꽃이죠. 이게 단삼이라는 약초거든요. 단삼, 붉을 단자를 쓰고 있습니다. 단삼도 같은 날에 심었는데 오늘은 이 단삼을 좀 캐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 단삼밭은 사실은 제 밭이 아니에요. 양주시에서 약초 공부를 하신 그 양주 약초의 지금 현재 회장님이신 그 회장님의 약초밭입니다. 근데 제가 왜 여기를 제가 먼저 왔냐면, 회장님이 분명히 무를 안 심으셨거든요. 올해? 무를 안 심었는데 보시다시피 무가 이게 무밭인지 단삼밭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지금 회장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심으셨나요?
아니요, 안 심으셨어요.
안 심으셨죠? 아니 근데 여러분, 제가 궁금한 게, 저는 농사꾼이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무를 심을 때 씨앗으로 심나요?
네, 씨로.
씨앗으로 심어요. 그럼 여기가 예전에 무밭이었나요 혹시?
아니요, 무가 씨가 누가 심을 때 날라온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씨가 날라올 수 있어요. 좀 무씨가 그래도.
무가 이제 뿌리면서 흐트러진 것 같아요.
이 1년생이라 무것이었어도 다음에 또 나오진 않아요.
저 옆에 저기도 심고 여기도 심었네요.
아, 바로 옆에 저기가 무밭이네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아니 이제 한 해 그냥 올라온 씨앗이 그대로 떨어져서 올라올 수도 있죠.
아니 근데요.
그래요?
고랑이 없어요.
어쨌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회장님 단삼밭이긴 한데 이 무의 소유자는 소유주가 회장님이 아니기 때문에 캐겠습니다.
아니요.
이게 근데 이 뿌리가 금방, 이거는 뭐
사이사이 심어놓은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래요?
아니요, 안 심으셨어요.
정말 맛있겠다.
안 심으셨어요.
예, 어유 무. 자, 선물로 하나씩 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 이건 알이 안 들었다, 이거는. 이야.
그대로 들었는데요.
자.
고맙습니다.
<laughs>
오신 분들 하나씩 드세요. 저기.
나도 하나.
이거 제 것도 아닌데 인심 베푸고 있어. 야, 이건 더 커요. 우와.
새로 오신 분 가져가세요.
<laughs> 이야.
당첨.
당첨. 너무 작아, 이거.
자, 여기까지만 캘게요.
주인도 없는 밭인데.
여기까지만.
예, 회장님한테.
다 하나씩 잡으셨죠? 예.
네, 여기 사장님 안 드려.
자, 이제 저 단삼, 저희가 심은 단삼 밭에 가가지고 캐볼게요. 여러분, 단삼 효능 아시는 대로 얘기해 보세요. 배우신 분들.
네, 심혈관 질환에 좀.
맞아요. 단삼은 심혈관 질환에 아주 아주 대표적인 약이에요. 말하자면은 이제 협심증, 심근경색, 그러니까 스텐트 시술하신 분들한테 필요한 약이고, 사실 단삼은 중풍에도 효과가 아주 좋은 약이에요. 옛날 의서에도 단삼을 복용하면, 그러니까 중풍이 걸린 사람이, 이미 걸렸던 사람이 이 단삼을 복용하면 달리는 말을 쫓아갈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참 기막힌, 어떻게 쫓아갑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그렇게 과장을 해놨지만 그 정도로 효과가 좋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혈액 안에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출 뿐 아니라 동맥경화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고, 거기다가 혈액 순환을 시키는 효과까지 더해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혈관 질환, 특히 이제 심혈관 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 콜레스테롤, 고지혈증, 그 다음에 고혈압 또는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이런 질환에 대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약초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 우리나라 조상들은 단삼을 많이 사용 안 했어요. 그러니까 동의보감에 보면 단삼이 많이 등장하지 않아요. 이유가 뭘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에 없어요.
인삼이 있으니까.
인삼이 있으니까. 근데 인삼은 그런 효과로 쓰이는 약이 아니거든. 전혀 다르죠. 왜 많이 없을까요?
우리나라 게 아닙니다.
아, 맞아요. 우리나라에 단삼을 재배를 하지 않았다는 게 하나가 있어요. 또 다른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조상들은 단삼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왜죠?
그만큼 심혈관 질환이 없었던 사람들이죠.
그렇죠.
기름진 걸 안 먹었으니까 얘는.
그렇죠. 기름진 거를 많이 먹지 않았기 때문에, 말하자면 못 먹고 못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혈관에 문제가 생길 만한 그런 생활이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단삼이 들어간 처방이 많지 않은데 중국은 전혀 달라요. 중국의 처방들은 단삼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왜 그렇죠?
기름, 음식이 다 기름이죠.
중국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
중국 사람들은 기름지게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삼을 떼놓을 수가 없는 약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 효능은 이 정도로 하고요. 왜냐하면 단삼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올린 적이 있거든요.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시면은 그 전에 올렸던 그런 동영상이 있을 거예요. 오늘의 목표는 지금 11월 며칠이죠? 2일이라고 그랬죠? 오늘은 단삼의 뿌리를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4월에 심었는데 얼마나 좀 자랐을까 궁금하시죠, 여러분도? 그냥 캐보도록 할게요.
안 들어가시면 초대.
너 막 신난다.
예?
신난다. 예. <laughs> 사마귀 봐.
사마귀?
그래서 여기 있잖아요.
어디 있어요? 오, 사마귀.
응.
이야.
청정한 거야 이거.
아, 여기가 사실은 우리가 농사 지을 때 이거 방목 수준이에요. <laughs> 우리 여기다 농약도 안 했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게으름.
그래서 사마귀가 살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캐 볼게요. 자, 일단은 지상물을 좀 쳐낼게요.
잎사귀는 못 먹나요?
예, 잎사귀는 먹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좀 먹어. 괜찮아. 그래도
이거 뭐 공짜로 드릴 테니 드실 분들은 드세요.
토끼 키우시는 분 있으면 갖다 주세요. 근데 향이 좋네.
자, 이 빨간 뿌리 보이죠? 잔뿌리, 이게 빨간색. 이게 이제 단삼이 뿌리가 이제 붉기 때문에 붉을 단자를 쓰고 있거든요.
네. 우와, 이거 보다.
자, 이거는 사실은 호미로 캐는 게 힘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뿌리가 약간 직각으로 뻗는 특징이 있어가지고.
새스랑 우리 막 꼭 들어서 그걸로 먹는 새스랑.
그렇죠. 뭐라고요? 새스랑? 쇠스랑. 시청자 여러분이 모르는 단어일 수도 있는데 쇠스랑이 뭐죠?
<laughs> 새스랑.
쇠스랑. 여러분, 쇠스랑은 인터넷 찾아보세요. 농기구 중에 하나입니다.
저기에서 외국에서 막 이거 뭐야 호미 보고 막 기절 투풍한대잖아요.
왜요?
이거만한 농기계가 없다고.
아, 호미가 좋다고.
예. 난리래 외국에서.
그리고 또 약초 캐는 거는 이렇게 얼금얼금 돼야 되잖아. 그래서 그것도
쇠스랑 그 저팔계가 쓰는 게 아니?
자, 지금 여기서 한번 떠볼게요. 제가 하나, 둘. 아이고, 안 된다. 이거 참.
아까워라.
이게 우리, 예.
그러니까 이게 해놓고 그걸로 해야 돼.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게 직각으로 들어가거든요, 뿌리가.
그러니까.
그래서, 어우.
잘았다 그래도. 뭐야.
너무 이쁘다.
우리 영양 갔을 때도 저 정도 굵었잖아.
방금보다도 빨가. 다 새스랑으로 다 해.
쇠스랑 가져오세요, 좀.
다음에 올려.
이거, 얘가, 뿌리가, 예, 이렇게 뻗어 있어가지고,
더 주위를 더 캐야 되는 거야.
삽을 갖고 올까요?
그렇죠.
이게,
삽이 더 나을 수도 있어.
삽 갖고 올까요?
삽으로 더.
아니요, 제가,
뭔지 또 갈 시간이.
그렇죠. 우리 지금 영상을 찍는데 중간에 끊으면 안 되니까 제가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우리 지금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제가 부실한 줄 알겠어요, 사람이. 아이고, 안 켜져.
안 돼요. 이렇게 이게 많이 들어가는 거.
아, 그 깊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굵은 게
자, 여러분, 잠깐 동영상 끊겠습니다. 삽으로 바꿨습니다. 제가 부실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일단 성공해야죠.
이게 나물로 살짝 데쳐서 콩나물처럼 먹어도 될 것 같아.
와.
저렇게 밟아도 안 돼.
들어가도 안 저렇게 우와.
그렇지.
이야,
우와.
제가 절대 부실하지 않다니까요.
와, 어머.
이야.
저걸 어떻게 호미로 이렇게 안 되고.
아유, 작년에 막 올 봄이었나? 올 봄에 가서 캔 거지?
그럼, 예, 다 같이.
잘 됐다. 와. 잔뿌리가 많구나, 그래.
진짜 여기가 땅이 좋으니까 잔뿌리가 더 많이 내리는 거야.
그래도 야, 뿌리가
오, 이것도, 와우.
커요.
이 정도면 저희가 이걸 4월에 심었는데 지금 11월이니까
그러니까.
4월 초에.
이야,
와우, 대박 났다.
엄청 잘 됐는데요.
좋다.
잘 됐어요, 진짜.
예.
요만한 거 심은 건데.
저것도 술 담아 한 뿌리 술 담아놨더만.
그렇죠. 우리가 봄에 심을 때 뭐 이 정도 두껍거나 이보다 살짝 더 두꺼운 거를 심었거든요. 어떻게 심었냐면, 그러니까 이 한 뿌리를 <coughs> 자, 이걸 보여주세요.
4, 5cm?
예, 이 뿌리를 한 4, 5cm 이렇게 쪼개 가지고 이렇게 심고, 또 이렇게 쪼개 가지고 이렇게 심고, 예, 이렇게 또 쪼개 가지고 함께 심고.
위로 올라와요.
아, 사실은 이게 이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와야 된대요. 이렇게. 이게 어느 쪽 위쪽인지 모르죠.
네, 아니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맞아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위쪽으로. 이거는 이게 위쪽이죠.
아니,
아니, 반대.
아니,
반대.
아, 이게 두꺼운데?
아니.
아니요, 반대예요.
그래도 아까 아니었어요.
예, 그게 맞아요.
네, 이거였어요.
네,
이거였어요?
네.
네.
<laughs> 예.
<laughs> 교수님 맘대로 해보세요.
자, 어쨌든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심어 놓은 것이 이렇게 하나씩 난 거예요. 예. 이것도 뭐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이야, 정말 잘 됐죠?
잘 됐다. 예.
예.
아, 진짜 잘 됐다.
예. 야, 단삼 농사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잘 됐어요.
자, 시청자 여러분, 단삼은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박수.
단삼이 농사 짓기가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농사 짓는 것도 추천을 하고, 또 저기 뭐야, 농사를 안 짓는다 하더라도 단삼은 현대인들한테 너무 필요한 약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지금은 기름지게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삼이 꼭 필요한 약초거든요. 많이 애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단삼 캐온 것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이 어떤지. 자, 안 드신 분? 안 드신 분 드세요?
이렇게 많이.
아니, 많이 좀 쪼개가지고 드시면 되죠.
조금씩.
예.
맛을 먹었어. 그래. 뒤에 줘, 뒤에.
왜요?
내가 지금 먹었다고 방금.
어때요?
먹을만한데요. 약간은 쌉싸름하지만 뒷입맛은 달아요.
어떠세요?
야무지네요, 당근처럼. 예.
<laughs> 단단하죠.
예, 단단해.
가을 뿌리는 이렇게 단단해요. 자, 시청자 여러분, 단삼은 이렇게 생으로 먹어도 먹을만한 맛이 나오거든요. 샐러드 해 드시는 분도 있고, 그냥 이렇게 씹어 먹어도 먹을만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인삼 맛도 나요.
인삼 맛이 나요. 약간 쌉쌀한 맛이기 때문에.
예.
도라지보다 더 맛있어요?
도라지보다 맛있어요? 네. 도라지는 많이 쓰고 맵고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쓴맛이 있지만 강하진 않고 매운맛은 없고.
먹기는
예.
단맛이 강해. 맛있다.
식감이 정말 <laughs> 식감이
그만 드세요.
맛있네요.
당근 비슷한 것 같아요.
맛있어요.
식감이.
네.